안녕 친구들, 나는 전설의 도둑 밴딧이라고 해. 여기 어딘가에 숨겨진 전설 카드가 있다고 해서 찾아왔어. 오늘은 나와 함께 전설 카드를 훔치러 가보자고. 그럼 고고싱! 아, 야, 이건 팩하지. 뒤도 돌아볼 거 없지. 아, 이거 잘 쓰면 석궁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석궁 패치됐거든. 석궁 잘 쓰면 진짜 좋을 것 같아. 어, 조합 좋다. 저는 가파키 고릅니다. 왠 줄 아세요? 가파키랑 인드는 무조건 고르셔야 돼요. 제가 pongtv 올렸어요. 가파키 좋다고. 형님들 제가 장난치는 것 같죠? 진짜 좋으니까 좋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뽁구가 가파키 고른 이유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아, 근데 졸라 무겁네. 에이, 인생 뭐 있어. 지르고 보는 거지. 야, 이거 근데 몇 호냐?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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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육. 야, 이거 덱이 뭐 있다고야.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야, 빅덱이란 얘긴 들었지만 이렇게까지 심한 빅덱은 나도 태어나서 처음 보는 것 같다. 와, 어마어마하다. 아, 당연히 감당하지. 뽁구, 구십 킬로그램 넘는 여성분들도 뽁구에게 연락주세요. 뽁구가 여자친구가 없어서 그러는 게 아니에요. 모두를 사랑해드립니다. 아야야, 드립이 이상하다. 이거 잘하면 방송에 써먹을 수가 없다. 뽁구야, 이상한 드립 치지 말자, 너. 요즘에 그 석궁 그거 이후로 뽁구가 약간 맛이 가갖고 개드립을 막 쳐. 제정신이 아니야. 야, 근데 평균 코스트가 너무 높은데, 이거? 너무 높은데? <laughs> 아하하하, 울음이 나오지. 야, 나 무덤 쓸 거야, 친구야. 안녕.
아, 이거 가파키 가셔야겠다. 뻑! 아, 아깝다. 자, 가파키 형님 오실 때쯤에 이걸 딱 짓고 여기 이제 자이언트가 나올 거야. 이럴 때 wizard로 딱! 뻥! 이야, 멋지다. 이야, 죽여주지 않습니까, 형님들? 뻑! 뻑! 와, 멋지다. 스파키 형님, 빨리요. 빨리, 빨리, 빨리. 너 늦으면 안 돼요, 형님. 빨리, 빨리. 오케이. 역시 스파키 형님. 스파키 형님! 형님만 믿습니다. 뽁구는 형님만 믿고 있어요. 제가 형님. 제가 형님 직접 고른 거예요. 상대가 저 준 거 아니에요, 스파키 형님. 제가 형님 직접 골랐어요. 형님 진짜 좋은 카드잖아요. 사람들이 몰라줄 뿐이지. 가파키로 깔끔하게 칠 승 성공! 아, 형님들 도둑년은 욕이 아니에요. 제 직업이 도둑이에요. 그리고 여자잖아요. 그러니까 남, 여, 남여 유별하다 쓰는 말이잖아. 그래서 뒤에다가 녀를 붙인 거야. 도둑년. 이제부터 동, 도둑년이라 부르자. 자, 이거 뭐, 어떻게 하자? 뭐, 뭐 뽑냐 이거? 아, 이게 베이비 드래곤이 아,
I've seen you control these empty thoughts before, but I'm fixed now on the cure.
아, 페카 잡을 것만 나오면 대박인데 이게. 아, 페카 잡을 것만 나오면 제발.
I'm holding on to the last rock on the mountaintop, and I'm begging for your love.
아, 아, 페카 잡을 게 안 내, 안 나오네.
The type of folk we used to be and the simple souls we used to see.
제발 나와라 하나만. 어, 뭐야? 라벌 덱이야.
Do you remember a fallen man with no escape?
내가 어저께 했던 라벌 석궁 덱이야. 이거 뭐야?
It seemed to me yesterday.
라벌 석궁 덱 나왔어. 아, 미쳤다. 나 큰일 났다. 이거 전설 카드 뭘로 막냐 이거? 저거 버리고 왼쪽 가야 되나? 아, 미치겠네. 아, 전설 카드. 아, 전설 카드를 뭘로 막아? 아, 아, 너무 아프다. 역시 전설. 야, 이건 또 왜 이래? 코스트가 칠, 칠칠, 아, 칠칠육, 칠칠육육. 어, 미쳤나봐, 아까부터. 왜 이래? 아, 덱 코스트가 왜 이래? 칠칠육육? 와. 야, 이거 무거워갖고 덱 굴러가냐, 이거? 야, 이거 무거워서 덱 굴러가?
굴러가네. 아, 이거 뭐야 대체. 우리가 알기에는 덱이 너무 무겁다, 너무 심하게 빅 덱이다 이러면은 게임이 안 된다고 하잖아. 그래서 그 터키 형님이 인기가 많은 게 자이언트에 막 로켓에다가 마녀에다가 막 그 이상한 마법사에다 막 오오오오 도배를 해. 그래서 그 형님이 되게 인기를 끌었어. 저런 무거운 덱으로 게임이 가능해 이러면서. 야, 근데 난 지금 그거보다 더 심해. 육육칠칠이야. 근데 어떻게 이긴다. 이거 내가 잘하는 거야, 상대가 이상하게 못하는 거야. 구분을 못하겠어 지금. 야, 근데 나 타워 터졌다 이거. 가파키 때문에. 가파키 미쳤다 진짜. 진짜 가파키는 가파키다. 아, 가파키 뭘로 막냐 대체. 아, 미치겠다. 가파키. 가파키 진짜. 야, 이거 뭐야. 내가 잘하는 거야? 아닌데. 왜 이렇게 게임이 쉽게 이기지 자꾸? 뭐 이상해. 야, 이거 뭐 할까? 아처? Minion? 아처 minion? 아처 minion? 아처 고르자. 어, 야, 이거 진짜 이건 와, 선택을 할 수가 없다. 하지만 내가 아처가 있으니까 통나무를 골라야지. 마법사, 마법사, 마법사 하나면 이거 다 죽어. 작살이야, 작살. 화살도 줄까? 어, 화살도 주자. 아, 이거 유닛 하나 뽑은 다음에 뒤에 마법사 붙이면 게임 끝날 것 같아. 봐봐. 이거 진짜 게임 끝난 것 같아. <laughs> 나 마법사 있는데. <laughs> 나 마법사 있는데. <laughs> 나 마법사 있는데. 이렇게 한 다음에 앞에 미니 페카. 미니 페카 페카. 아야, 너 너무 빠른데? 아, 너무 빠른데. 그래도 한 대. 어, 한 대, 한 대. 한 대도 못 치냐? 한 대도 못 쳐? 아유, 진짜 답답하. 아유, 답답하.
아, 저거 나올 텐데. 해골무덤? 뭔가 다음 카드. 오케이, 오케이, 붙었다. 카드 붙었다. 오케이, 데미지 좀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한 사백, 오백 들어갔다. Good, good, good. 미니 페카 빠졌으니까 마법사는 살짝 묶고, 그 다음에 밴딧을 한번 써볼까요, 밴딧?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저거 있어, 해골무덤. 해골무덤 하나에 깔끔하게 막히더라고, 이게. 근데 내가 코스티가 이득을 봐갖고 뽑을 수밖에 없네. 이거 사실 어떠, 어떨 때 어떻게 써야 되는지 밴딧을 잘 모르겠어. 잘 모르겠어. 이거 마법사 뒤에 한번 붙여볼게. 간단하게 둘러치기 한번 해주고, 두루치기 쌈 싸먹기 한번 해드리고, 그 다음에 똑같이 한번 또 가볼까? 나쁠 게 없는 것 같은데 내가 이렇게 해도? 상대가 오코스트가 많은가? 나한테? 그냥 통나무 굴리자. 어차피 패 돌리긴 돌려야 되니까 아처 뽑고, 이거 나 수비적으로 하면서 그냥 나는 저거 하면 될 것 같아. 로켓질, 로켓질. 로켓질. 그냥 로켓질 가자. 어, 근데 살았네, 애들이 다. 다 살았네. 다 살아버렸어. 다 살았어. 어, 독질, 독짤짤이야, 너? 나 로켓 짤짤인데? 야, 독짤짤이로 로켓 따라올 수 있겠어? 야, 한 번만 더 뽑으면 되는데? 게임 끝났어, 너. 야, 내가 잘하는 거야, 진짜? 내가 잘하는 거야, 그냥? 아, 나 진짜 모르겠어. 내가 잘하는 거야? 내가 잘하는 건가? 왜 이렇게 쉬워, 반딧? 아, 밴딧 왜 이렇게 쉬워, 이거? 너무 쉬운데? 아까 핵, 핵망사로 나와갖고 진 거 빼고는 지질 않아. 그리고 위험했던 적도 없어, 한 번도. 그냥 가볍게 십이 승해. 아, 이게 사실 뽁구 클래스인가? 뽁구가 가볍게 십이 승에 성공했어요. 아까는 게임을 하느라고 이 밴딧 분장을 했었는데 이 눈에 거슬려서 게임을 할 수 없더라고요. 하지만 이미 게임이 끝났으니까 다시 한번 밴딧 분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밴딧 분장! 짜잔! 다시 밴딧으로 돌아왔어요. 친구들, 저의 플레이를 잘 봤나요? 우리 전설의 도둑 뽁구가 전설카드 밴딧을 훔쳐왔어요. 그럼 밴딧을 한번 받아보도록 할까요?
따라다다라다다다다다다다. 야, 제가 드디어 밴딧을 여, 얻었어요. 그럼 바로 십이 승 상자도 한번 개봉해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드, 아, 절반밖에 안 주네. 왜 이렇게 조금 주지? 캐논, 뭐 나 다 골드니까 빨리빨리 넘어갈게. 인페르노 타워, 로켓, Fireball, Barbarian, Knight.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이게! 이게 뭐야! 가퍼셀! 아, 가퍼셀 형님들 사랑해요! 하루에 전설을 두 장이나 주세요! 우와! <laughs> 야, 밴딧도 주고 무덤도 줘! 전설 두 장! 아, 진짜 가퍼셀 형님들 사랑해요. 형님들, 전설의 도둑 뽁구가 밴딧과 무덤 마법 전설을 두 장을 획득한 하루였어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해요. 그럼 뽁구는 다음에 또 재미있는 컨텐츠로 돌아올게요. 안녕!